광장 이 드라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광장이 아닙니다. 웹툰 원작을 떠올리셨다면 잠시 내려놓으셔야 해요. 이건 현실에 뿌리 내린 판타지, 그것도 아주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에서부터 스멀스멀 올라오는 도망칠 수 없는 사회 구조 그 자체예요. 이 영상은 광장 주요 줄거리 및 복선을 포함한 분석입니다. 스포일러 주의해주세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저장해 두셨다가 드라마 본 뒤 보는 걸 추천드려요. 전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빠져들 수 있게 만든 건 넷플릭스 광장이 가진 힘 그리고 함정이죠. 지금부터 그 함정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광장은 단순한 액션 누아르가 아닙니다. 이건 폭력과 권력 그리고 그 안에 갇힌 형제의 슬픈 서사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복수극이자 왕좌에 오르는 길이 결코 화려하지 않다는 걸 가장 처절하게 증명한 이야기예요. 지금부터 그 비극의 구조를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주훈파의 2인자 남기석의 죽음으로 시작됩니다. 표면적으로 그는 조직의 자금 세탁을 책임지던 조용한 브레인이었지만 사실은 회장 이주훈이 가장 믿는 후계자이자 주훈의 미래였죠. 하지만 남기석은 그 제안을 거절했고 그 순간부터 죽음은 예고되어 있던 셈입니다. 그를 죽인 건 봉산파의 구준모, 그러니까 구봉산 회장의 문제적 장남이었어요. 구준모는 해결사를 고용해 남기석을 공격했고 기석은 결국 칼에 찔려 길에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순간 그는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결정타를 날린 건 해결사 심한해, 그리고 그 배후엔 이주훈의 친아들 이금손 검사가 있었죠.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왜 이금손은 남기석을 죽여야 했을까요? 답은 간단해요. 아버지의 자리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욕심이 아니었어요. 이금손은 항상 아버지를 두려워하면서도 동경했습니다. 그를 존경한 게 아니라 그 자리를 갈망했기에 두려움마저 삼켜야 했죠. 그래서 그는 김선생이라는 인물과 손을 잡습니다. 김선생은 경찰계에 숨어있는 거물, 봉산과 주훈의 균형을 뒤에서 유지해온 조율자, 11년 전 오 회장 아들을 죽이라고 남기석에게 정보를 흘렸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때도 이 사람의 목적은 단 하나, 판을 리셋하는 것. 이금손과 김선생은 주훈과 봉산을 합병시키고 음지와 양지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새로운 광장을 만들기 위해 움직이죠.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제거하고자 한 남기석이 너무도 강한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남기석만이 아니라 그 형 남기준까지 제거해야 했죠. 남기준은 과거 범영동파의 전설, 오 회장 밑에서 싸움 하나로 서울을 지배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사라지지 않았다면 이 판은 결코 지금처럼 굴러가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는 동생 기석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오 회장 아들을 죽였다고 거짓 자백을 하며 조직을 떠났습니다. 그 이유는 오 회장이 죽었을 때 만든 규칙, 즉 상대방을 건든 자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거. 그래서 기준은 모든 걸 버리고 조직을 떠나 캠핑장 직원으로 살아가고 있었죠. 그러다 기석의 죽음을 듣고 기준은 조용히 양복을 꺼내 입습니다. 그건 동생이 생일 선물로 줬던 옷. 이제 기준의 복수는 감정이 아닌 의무가 된 거예요. 엔클린, 즉 죄와 죄인을 연결해주는 회색 기업. 기준은 그곳을 부수며 구준모가 범인임을 확인합니다. 기석을 죽인 자, 그리고 이 판을 다시 흔들고 있는 자. 하지만 기준은 단순한 칼잡이가 아니에요. 그는 자신에게 도발한 모든 자들을 하나씩 제거하되 그 죽음 앞에 의미를 남깁니다. 병호 형의 죽음은 경고였고 안전가옥에서의 일대다수 전투는 선언이었어요. 그리고 구준모는 마침내 기준의 시그니처 야구 배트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진짜 적은 그 뒤에 있었죠. 바로 심하네, 그리고 심하네를 움직인 이금손. 여기서 드라마는 전환점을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복수극이 아니라 왕좌에 오르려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는가에 대한 도덕적 파산의 기록입니다. 이주훈은 자신의 자리를 아들에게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게 얼마나 위험하고 추악한 자리인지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남기석을 후계자로 지목했고 그 선택은 결국 기석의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주훈도 결국 사람입니다. 자신의 아들이 모든 걸 무너뜨리려 하자 그는 봉산회장 구봉산을 죽이며 조용한 전쟁을 시작해요. 기준에게는 김선생이 배후라고 거짓말을 하며 모든 책임을 제3자에게 돌려버리는 방식으로요. 하지만 기준은 다 압니다. 이주훈이 손을 더럽히기 시작했다는 것, 그가 지키려는 무언가가 생겼다는 뜻이라는 걸요. 그건 죄책감일 수도 기석의 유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에게는 단 하나 복수뿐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김선생에게도 심하네에게도 똑같은 방식으로 심판을 가합니다. 심하네가 기석의 목을 찔렀던 그 칼로 심하네의 목을 찔러 형제의 복수를 마무리 짓죠. 이금손은 중앙지검장의 비리를 찾아내 봉산과 주훈의 인수합병을 눈감아달라고 협박하고 주훈은 새 대표이사로 선임됐습니다. 이주훈은 자신들이 행하던 모든 불법을 더 이상 불법이라고 불리지 않게 만들어 음지와 양지의 경계가 허물어진 새로운 광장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갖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금손이 주훈의 새 대표이사로 선임되던 날 이금손이 남기석을 죽이려 했다는 녹음이 유포되어 뉴스 속보에 나오게 됩니다. 김선생은 이금손과의 대화를 계속 녹음해왔고 남기준은 김선생을 죽인 후 이금손의 육성이 담긴 USB 파일을 확보해 남기석의 부하인 천해범에게 부탁하여 기자들에게 뿌려 범죄 사실이 모두 드러났습니다. 이금손은 마지막까지 후회하지 않습니다. 총으로 자살하려 했지만 기준은 그 팔을 잘라버리고 그 목에 칼을 찔러 넣으며 용서를 구하라는 말을 남깁니다. 하지만 이금손은 죽기 직전까지도 말하죠. 내가 알아서 할게. 바로 이 대사가 광장의 모든 주제를 압축한 문장이에요. 모두가 스스로의 정의를 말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혼자였다는 것, 그리고 그 광장엔 언제나 누군가 피를 흘리고 있다는 것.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 기준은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옵니다. 기석이 살아생전 찾았던 그 자리. 동생은 그때 말했어요. 그냥 형 따라서 여기서 일이나 할까? 기준은 그때 대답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말합니다. 그래, 괜찮아. 다 그만두고 와. 그건 동생에게도 자기 자신에게도 늦게 건네는 위로였죠. 그리고 눈 내리는 캠핑장. 기준은 조용히 의자에 앉은 채 숨을 거둡니다. 그가 만든 광장은 그 누구도 오르지 못한 왕좌 위에 놓인 피와 슬픔의 역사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복수극이 아니에요. 왕좌를 거부한 자와 왕좌를 탐한 자의 이야기, 그리고 끝내 광장에서 사라진 자의 기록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명작픽 리뷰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